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아빠를 기쁘게 하는 방법은 사랑하고 편지를 쓰면 기뻐하실 것 같아요. 엄마는 엄마를 기쁘게 하는 방법은 엄마가 힘들 때 도와주시면 기뻐하실 것 같아요. 저는 커서 가수가 될 거예요. 왜냐면요. 노래를 불러서 엄마, 아빠를 기쁘게 해주시려고요. 엄마, 아빠 위해서 크면 화가가 되고 싶어요. 왜냐면 돈을 많이 벌라고. 엄마, 아빠 윤서예요. 오빠랑 사이좋게 지내고 안마도 해드릴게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저는 사랑이에요. 말도 잘 듣고 청소도 잘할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사랑하는 엄마, 아빠께 아빠는 제가 사고 싶은 거를 장난감을 많이 사줘서 고맙습니다. 엄마는 제가 맛있는 요리를 해줘서 고맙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